에베소서 6장 1절로 3절, 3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어버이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가정을 주시고 부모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 부모를 공경하게 하시고 부모의 말씀에 잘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우리의 영혼의 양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6장 1절 말씀에 자녀들아 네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는 이 계명은 하나님의 축복의 계명입니다. 이 계명이 축복의 계명인 이유가 사람이 땅 위에 살면서 두 가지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라 하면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두 가지 소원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는 겁니다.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누리는 비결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는 자를 땅에서 잘되게 하십니다. 예레미야서 35장 19절 말씀에 레갑 족속이 자기들의 조상들을 공경하여서 포도주를 멀리하라 하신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포도주를 멀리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레갑 족속이 여호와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는 땅에서 잘되는 그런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땅에서 장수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대부분의 제자들이 순교를 당하였습니다. 근데 사도 요한만큼은 사도 요한이 이 예수님의 어머니를 자기 어머니처럼 잘 받들어 봉양하여 섬김으로 인하여서 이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이 사도 요한은 거의 100세까지 장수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도 거짓이 없는 신실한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그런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주 안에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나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땅에서 장수하는 그런 복을 받아 누리게 되어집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여러분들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다른 단어도 아니고 공경이라는 단어인데 공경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한 노인이 은행에 있는 ATM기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렇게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은행 직원이 이를 발견하고 도움을 주기 위해서 다가와서 어떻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봤더니 ATM기 안에서 비밀번호를 잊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었는데 이 노인분이 비밀번호를 물었는데 비둘기, 비둘기 이렇게 대답만 하십니다. 여러 차례 물었더니 나는 이 은행 직원이고 신분을 보장할 수 있으니 비밀번호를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했더니 그제서야 비밀번호를 이야기해 주더랍니다. 9999. 세상에 있는 부모들은 어떻습니까? 나이 많아 늙으시면은 신체적인 능력도 떨어지고 지능적인 그런 이 능력도 인지 능력도 떨어져서 이런 부모를 모시기가 공경하기가 결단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해야 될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공경해야 될 그런 첫 번째 이유는 오늘 3절을 보니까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가 천륜의 계명입니다. 5계명에서부터 10계명까지가 사람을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가 인륜의 계명입니다. 인륜의 계명 가운데 첫 계명이, 인륜의 계명 가운데 첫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불경에 보면 여러 말이 있답니다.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않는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얕보지 않는다. 동일한 원리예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인 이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6계명부터 나머지 10계명까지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는 사람이 없어요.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은 간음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 가운데서 도둑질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 가운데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이 없어요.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 가운데서 이웃의 물건을 탐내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그런 계명의 뿌리가 되기 때문에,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기 때문에 부모 공경을 통하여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몸에 배울 수 있어져야 합니다. 부모를 공경해야 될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부모 가운데 허물이 없는 그런 이 부모는 없습니다. 성경의 인물 보십시오. 노아도 허물이 있습니다. 대낮에 포도주에 취하여서 벌거벗고 잠을 잤습니다. 여러분의 부모가 이런 허물이 있습니까? 노아도 이런 허물이 있었죠. 다윗도 허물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범하였습니다. 베드로도 허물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허물이 있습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우리 모든 그런 부모들이 허물이 없는 부분이 없습니다. ATM기 앞에서 비밀번호를 비둘기로 구국으로 이렇게 외치는 것이 우리의 부모의 그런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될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의 생명의 시작이 부모로부터 말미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나의 근본, 나의 생명, 나의 출처를 생명을 부인한 것과 같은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라 했는데 이 공경하는 그런 단어가 히브리어로 카바드입니다. 카바드라는 뜻은 무겁게 여기다는 뜻이에요. 우리 신체 가운데서, 장기 가운데서 가장 무거운 그런 장기가 있는데 그 장기는 무엇이겠습니까? 간입니다. 우리 신체 가운데, 장기 가운데서 가장 무거운 것이 이 간이랍니다. 간은 가장 무거운 그런 간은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그런 기능들을 하는데 500가지가 넘는 그런 많은 그런 기능들을 발휘해서 사람의 몸을 건강하게 이끌어 나간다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부모를 무겁게 여겨야 되고 부모를 귀하게 여길 수 있어져야 합니다. 부모 공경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신명기 5장 16절 말씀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하나님의 명령이죠. 왕정시대에 왕의 명령을 거역하면은, 왕명을 거역하면은 사약을 받아 죽지 않습니까? 신정정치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면은 죽음과 같은 겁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성경에 경외하라, 공경이라는 그런 단어가 나오는데 이 경외라는 그런 단어와 공경이라는 그런 단어는 딱 두 종류, 두 대상에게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먼저 하나님에게입니다.
레위기서 19장, 잠언서 3장 9절 말씀에 네 재물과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경외하라, 공경하라, 경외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공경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또 부모에게 이 경외라는 단어를 썼어요. 레위기서 19장 3절 말씀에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라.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라 말씀하는데 하나님께 붙이는 그런 경외라는 단어를 부모에게 경외라는 단어를 씁니다. 신명기 신약성경의 요한복음 5장 23절 말씀에 부모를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부모를 경외하는 것과 동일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를 경외하는 것이 이렇게 엄중한데, 부모를 경외하는 것이 이렇게 엄중한데 부모를 경홀히 여기고 부모를 업신 여긴다고 할 것 같으면은 부모를 비난하는 자를 그를 죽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27장 16절 말씀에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이스라엘은 아멘이라 할 것이라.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선창할 테니 여러분들은 아멘하고 외치시기 바랍니다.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신명기를 통하여서 이를 끊임없이 묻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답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한 그런 많은 그런 이유가 있는데 멸망당한 그런 이유 가운데 하나로 에스겔서 22장 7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해요. 네 부모를 업신 여겼기 때문에 너희들이 멸망을 당했다. 많은 이유가 있지만은 업신 여겼기 때문에 너희가 멸망을 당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부모 공경을 강조하십니다. 마태복음 15장 4절 말씀에 하나님이 일러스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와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어쩌라? 죽이라. 예수님께서 다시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서 다시 한번 말씀 교훈하신 것입니다. 모정과 부정, 어머니의 사랑과 아버지의 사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모정, 어머니의 말편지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아 딸아, 맞선 한번 안 보고 동네 아저씨 소개로 어린 나이에 니네 아버지를 만나 평생 끼니를 걱정하며 살았다. 부엌 쌀 항아리 부둥켜 안고 운 적도 있었고 때론 옷고름 씹어가며 눈물을 삼켜가며 살았다. 엄마는 글자를 배운 적이 없고 집에 가는 버스도 모른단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말로 글자를 읽는구나.
그리고 섣불리 행동한 적도 없고 그저 흐르는 강물에 몸을 맡긴 채 살았다. 아들아 딸아, 이 엄마가 까막눈이라고 누가 그러더라. 하지만 부끄러운 행동 한 번 한 적 한 번도 하지 않고 깨끗하게 살았다. 고무신 뒤꿈치 바늘로 꿰어가며 열심히 사는 죄밖에 없단다. 낮에는 해구름을 친구 삼고 밤에는 달빛의 벗이었다. 자식새끼 입에 들어갈 밥 들어갈 때 제일 행복했단다. 아들아 딸아, 다음에 행여 내가 너의 얼굴을 몰라보는 날이 오거들랑 나를 창살 없는 요양원에 입원시켜다오. 그런 날이 안 오기를 엄마는 밤마다 기도하며 눈을 감는다. 아들아 딸아, 니네들 어릴 적에 천기저귀 똥 싸도 이 엄마는 그저 그것마저 사랑스럽고 귀여워서 어쩔 줄 몰랐다. 이 다음에 내가 기저귀에 똥을 싸거든 니네들이 치우지 말고 간병인에게 맡겨라. 그리하면 된다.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이유는 묻지 말고 알았지. 왜 대답하지 못하니? 그래도 괜찮다. 엄마의 말편지를 끝까지 읽어줘서 고맙다. 피곤해서 일찍 잔다. 요즘은 눈 감는 연습을 하며 잔단다. 새벽 뒷산에 종달새 우는 소리를 들으며. 어머니의 글을 읽지 모르니까 어머니의 말편지입니다. 아버지의 사랑, 부정을 벌써볼까요? 연구학자들이 연구하기 위해서 아버지 원숭이를 새끼 원숭이와 함께 구들장에 이렇게 놓았습니다. 그리고 불을 뗐어요. 불이 이제 구들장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니까 처음에는 새끼를 아버지 원숭이가 끌어안더랍니다. 근데 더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그 새끼 원숭이 위에 앉더랍니다. 모정도 모정 나름이겠고 부정도 부정 나름이겠지만은 어떻습니까? 어버이의 사랑처럼 높고 깊고 넓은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모를 공경하지를 않고 부모를 업신여기고 부모를 경홀히 여긴다고 할 것 같으면 어찌 그러할 수가 있겠습니까? 효를 가장 강조한다고 하는 유교 사서삼경에 부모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를, 부모를 비난하는 자를, 저주하는 자를 죽여라라고 불경의 그런 팔만대장경에 여러분들 기록된 거 봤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대단히 효도의 종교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하는 그런 축복의 말씀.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너희들이 그들을 죽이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 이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효도의 종교입니다.
신앙의 위인들 가운데서 신앙의 위인들 모두 육신의 부모들을 공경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대표하는 이 다윗도 육신의 부모를 공경했어요. 사무엘상 22장 3절 말씀 보면은 다윗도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는 신세입니다. 그런데도 모압 왕에게 찾아가서 사울왕의 살기가 식어들 때까지 내 부모를 당신의 나라에서 머물러 주기를 원합니다 라고 육신의 부모를 공경, 그만큼 부모를 공경했습니다. 신약 성경의 대표인 이 사도 바울 로마서 16장 13절 말씀에 이 루포의 어머니는 내 어머니다. 늙으신 부모님들을 아주 공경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영의 아버지를 공경하고 육신의 부모를 공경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려 죽어가면서도 십자가 아래에서 어깨를 들썩이며 눈물을 흘리는 이 마리아를 향하여서 마리아가 걱정되어서 사도 요한에게 보라, 네 어머니다. 어머니를 맡길 만큼 이 예수님 육신의 어머니에게 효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인 이 요셉의 그런 직업이 목수이지 않습니까? 목수인데 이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이르러 자기의 아버지를 받들어 섬기더라. 육신의 아버지에게 효도 공경했습니다. 그의 12살 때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유대인의 그런 절기인 유월절을 지키고 나서 잊어버렸죠. 그래서 3일 동안 찾았다 했습니다. 찾고 나서 당신이 너희가 아이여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묻자 이 예수님께 대답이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였나이까. 아버지께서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만큼 이 영의 아버지에게 효도한 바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선진들이, 신앙의 위인들이 육신의 부모를 공경했고 우리 예수님조차도 영의 아버지, 육신의 그런 부모를 공경했기 때문에 디모데전서 5장 3절 말씀에 가부에게 손자와 손녀가 있거든, 손자와 손녀들이 있거든 효를 향하여 보답하기를 배우도록 하라라고 했습니다. 부모의 책임이에요. 부모의 책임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이죠. 끊임없이 자녀들에게 아낌없이 내어주면서도 그 자녀들에게, 그 손자, 손녀들에게 부모의 효를 향하여서 보답하기를 이렇게 배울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다윗이 자식 농사, 나라를 잘 다스렸으면서도 이 자식 농사를 실패한 그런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사무엘상 1장 6절이에요. 아도나이뿐만 아닙니다. 자기의 자녀들에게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한 번도 섭섭하게 한 적이 없더라. 이것이 이 다윗이 자식 농사를 실패한 그런 이유가 효를 행하여 보답하는 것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다윗이 이 자식 농사를 실패한 그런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나라를 나름대로 잘 다스렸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들의 이름이 므낫세인데 자식 농사를 실패했습니다. 실패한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효를 행하여서 보답하기를 가르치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39살 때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는 그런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54세, 54살에 그가 이제 15년을 생명을 연장을 받았으니까 54에 이제 죽음을 당합니다. 그가 죽으니까 아들이 므낫세이 12살에 이 왕이 되어져요. 그러면은 므낫세를 언제 낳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히스기야 왕의 나이가 42살 때 난 거예요. 39대 자식도 없이 왕위를 이을 자도 없이 죽음을 기다릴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억장처럼 무너졌겠습니까? 근데 므낫세를 3년 후에 42살 때 이 아들을 낳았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금지옥엽 같지 않았겠습니까? 금이야 옥이야 자녀를 키우지 않았겠습니까? 그와 같은 그런 므낫세에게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효를 향하여 보답하기를 배우는 것을 가르치기나 하였겠습니까? 자식 농사를 실패하는 그런 이 비결 가운데, 지름길 가운데 하나가 비가 내리지 아니하면은 비를 맞지 않으니까 좋죠. 근데 햇빛만 쬐게 하면은 사막 인생이 되어져 버립니다. 자녀에게 효를 향하여서 보답하기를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끊임없이 이렇게 가르칠 수 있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부모의 책임이에요. 어버이 주일이 되어지면은 어버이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가 몇 가지 원칙들을 끊임없이 해년마다 말씀해 왔습니다. 올해도 부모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가 부모 섬김의 7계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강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신체 발부, 신체. 우리의 모든 그런 신체들은 부모에게 주는 것이죠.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그런 신체는 부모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건강을 잘 관리해야 돼요. 건강을 잘 관리를 하지 못하고 건강을 상하게 되면 부모의 마음 가운데 근심 걱정이 되어집니다.
김나실 선교사 건강관리, 건강검진을 했는데 탈모뿐만 아니라 성인병의 전조 증상들이 여러 가지가 나타났습니다. 부모에게 근심거리가 되어지죠. 어머니가 떠난 지 이제 2년이 되었는데요. 암이 발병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안정기에 될 때까지 어머니가 걱정할까봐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안정이 돼서 어머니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미 이제 뇌에서 조그마한 그런 세미한 그런 뇌출혈이 있어서 어머니가 어려움을 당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효도되고 우리 부모님께 효도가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강림하실 때에 너희의 몸과 영과 혼이 거룩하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건강을 잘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부모를 구체적으로 잘 섬겨야 할 것인가? 우리 형제들이 잘 화목할 수 있어줘야 합니다. 요셉이 인신매매를 당한 그런 형들을 보복했다고 하면은 하나님께도 불효가 되어지고 자기의 육신의 아버지 야곱에게도 이 불효가 됐을 거예요. 그러나 이 형들을 다 용서를 하고, 용서할 뿐만 아니라 목초지 고센 땅에서 그 형제들로 하여금 살도록 그렇게 허락해 주었습니다. 김나실 선교사의 가정이 이제 고국을 방문함으로 모든 형제들이 다 모였습니다. 손녀까지 하니까 11명이 다 대가족이 됐더라고요. 모든 그런 가족들이 모이니까 오면 좋고 가면 더 좋고, 있으면은 힘들고 없으면은 아쉽고 못 해준 것이 아쉽고 그런 생각이죠. 근데 형제들이 계속해서 한 달 정도 같이 이렇게 머물고 같이 형제들이 화목한 그런 모습을 볼 때에 마음 가운데 심인 그런 기쁨이 있었습니다. 형제들이 화목할 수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 부모에게 최고의 선물이 무엇이겠습니까? 부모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부모의 영혼을 구원해 내드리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욱더 귀한 선물이 없죠. 부자와 나사로에 비해서 부자, 내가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우리의 육신의 부모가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지 않도록 그의 영혼을 구원해 드리는 것, 이것이 효도 가운데서 가장 큰 효도가 되어집니다. 5월 25일 무결석 총동원 전도주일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 뼈를 깎으시고 살을 찢기시고 피를 쏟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산고의 고통을 우리가 감내해야지만이 한 영혼의 생명을 구원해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부모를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가? 예수 믿는 부모에게 자녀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선물은 하나님을 무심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반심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우리 자녀들을 섬기는 모습을 볼 때에 부모의 마음이 심히 기쁘게 하고 흡족하게 하는 것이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잊었다가 다시 찾을 때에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였나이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되 전심으로 섬기는 모습을 볼 때에 부모의 마음에 심히 기쁨을 얻게 되어집니다. 어버이 주일 여러분들 선물했습니까? 어버이 주일의 최고의 그런 선물이 무엇인가? 1년 52주 주일 성수를 하겠습니다. 티켓을 부모님께 드리는 거예요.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1년 성경 일독 하겠습니다. 그 티켓을 부모님께 건네드릴 때에 부모님은 심히 그런 기쁨을 얻게 되어집니다. 다섯 번째로 자녀들이 결혼을 했으면 알콩달콩 오손도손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요. 그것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고 불화하고 다투고 싸우고 그래서 그 손자와 손녀들을 그 부모님께 맡겨드릴 것 같으면은 그러면은 부모님 가슴에 피멍을 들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결혼은, 우리 젊은이들 결혼은 핑크빛이 아닙니다. 살아보니까 결혼은 때로는 블랙빛이기도 하고 때로는 레드빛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결혼은 현실이에요. 지극히 지극히 현실적입니다. 많이 참아야 되고 견뎌야 되고 인내해야지만이 인고 부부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우리 사랑하는 부모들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부모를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가? 우리 부모들 자주 연락을 자주 드려야 됩니다. 일주일에 서너 차례 우리 몇 차례 자녀들과 독수리 삼형제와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그 받는 그런 대화가 뭐 일주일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대화가 세계 평화, 남북 통일, 대통령 선거가 누가 될 것인가 그런 주제가 아닙니다. 그냥 굉장히 일상적인 대화예요. 밥은 먹었느냐, 무슨 반찬에 밥을 먹었느냐, 운동은 다녀왔느냐, 그런 대화예요. 근데 그런 대화를 오고 가면은 친밀감이 들고 마음에 따뜻함이 와요. 안부를 자주 물어야 되죠. 최근에 80이 넘은 노 부부인데 이웃도 알 수 없이 고독사로 두 부부가, 80이 넘은 두 부부가 고독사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부모님들은 외로움을 당하니까 자주 연락을 드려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용돈을 드려야 됩니다. 부모들이 자녀에게 가장 하기 싫은 세 가지가 있답니다. 하기 싫은 세 가지 말이 있답니다. 내가 외롭다, 내가 아프다, 돈이 없다. 부모들이 나이 드시는 그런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장 하기 싫은 세 가지 말을 합니다.
우리 셋째 학원이가 결혼하기 전에 오렌지가 먹고 싶으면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하고 몇 차례 그렇게 넋두리를 해요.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그냥 오렌지 먹고 싶다고 하면 되는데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그렇게 넋두리를 합니다. 용돈이 없으면 dragon money가 떨어졌다고 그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Dragon money. 우리 사랑하는 나이 드신 어른들은 세 가지 힘으로 살아요. 첫 번째는 밥심으로 살고, 두 번째는 자식 보는 그런 재미로 살고, 세 번째는 돈심으로 삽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가정마다 부모를 나이 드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쉽지 아니하지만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분들 부모를 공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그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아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의 공경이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어명의 명령의 말씀이므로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게 하여 주셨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땅에서 잘되고 장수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